자, 우리 1절부터 우리 5절까지, 1절부터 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요. 로마서 5장 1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가 믿음으로 저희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같이 읽을까요? 3절부터 5절까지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라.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6절까지 읽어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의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 권태원 선교사님이 월요일에 오셔가지고 주일날 저 같이 이렇게 전의로 가서 1박 같이 잠을 자고, 그 다음에 화요일 어제 태안에 가서 남목사님과 함께 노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늦은 밤에. 지난 주중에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저하고 남목사님하고 우리 권태원 선교사님하고 뭘 사러 가다가 보니까 정남을 가게 됐어요. 정남을 뭐 이렇게 용접 도구를 좀 사러 수원 갈까 하다가 정남 아는 데가 있어서 정남을 갔어요. 정남을 갔는데 갑자기 선교사님이 정남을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 동네 모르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다른 데 오산을 한 번도 안 와봤는데 정남을 아신대요. 그래서 아, 그러세요? 그러다가 정남 어디쯤 아실까? 그랬더니 이 동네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동네예요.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정남을 안 좋아해요. 서해안 시대 조금 더 가니까 요 동네에 아들, 딸이 묻혀 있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여기에 넘어가면 그 효원 있잖아요. 효원. 향남 넘어가는데 효원 납골에 딸하고 아들이 거기에 우리 편은 모셔져 있어요. 그래서 자기 5년 동안 갔다 오면 너무 속상해서 안 가는데 사모님은 한국 올 때마다 가면 5시간씩이나 그 앞에 서 있다 오신대. 그래서 같이 안 가신대. 근데 제가 너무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래. 제가 그냥 염치불구하고 그냥 한번 가시죠. 그랬더니 그럼 가재. 그래서 남목사님 같이 차를 타고 효원에 들어갔어요. 얼떨결에 간 거예요. 얼떨결에. 가서 2층인가요? 3층. 3층에 올라가서 딱 봤더니 너무너무 잘생긴 아들과 딸이 거기에 사진에 V자를 하면서 있는 모습의 사진이 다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다 거기 앉으시더라고요. 아버지니까 자기 딸을 쳐다보고 아들을 쳐다보면서 연년생이더군요. 연년생인데 아들은 10년 전에 죽었고 딸은 작년에 죽어서 살아있으면 35, 34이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좋았었다고. 저는 쟤네들이 어릴 적에 있어서 참 좋았다고. 그런 모습을 보시고 저한테는 표현을 안 했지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다는 게 무엇인지, 어떤 일을 하나님이라는 데서 따라오는 희생을 통한 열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인내는 환난은 인내를 이라는 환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또 선교를 위해서 눈물을 무릅쓰고 인내를 해야 되는 그 인내가 또 다른 연단을 또 만들었죠. 한 번이면 족한데 또 한 번도 아니고 또 다른 아픔은 그 연단이 끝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연단에 무너질 줄 알았는데 소망을 이루시더라. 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의 그 소망을 이루는 데는 참 어떻게 때로는 우리가 전쟁도 해야 되고 때로는 광야를 지나고 사막을 지나야 되는 아픔도 있고 때로는 기근을, 때로는 홍수를, 때로는 비바람을 다 겪으면서 소망을 이뤄야 되니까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도구로 쓰임받을 때 때로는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하는 길을 우리는 각자 걷고 있는 거예요. 월요일날 이 의용 교수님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배우고 집에 와서 그분이 저한테 제일 먼저 이렇게 한성돈 교수님 고맙습니다 라고 하면서 저자가 저한테 사인을 하길래 제가 우리 그날 17명의 박사 우리 학우님들 다 사인해서 주세요 그랬더니 사인하면서 이 책에 나와 있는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강의에도 있었는데 요즘 뭐 우리나라 그렇게 보니까 우리나라 원숭이 이야기가 아니고 가만히 보니까 태국에 있는 동물원의 원숭이들 이야기더라고요. 동물원의 원숭이들을 키울 때 원숭이들에게 바나나를 던져주고 먹을 걸 주니까 게을러가지고 누워서 있다가 늙어 죽더래요, 원숭이들이. 그래서 요즘은 밥을 갖다가 숨겨놓는답니다. 통 안에 숨겨놓기도 하고 그러니까 감춰놓는 거죠. 배고플 때 자기들이 밥이 어디 있을까 해서 찾게끔 만들어서 뭐 이리도 뛰고 저리 뛰면서 여기 바나나 숨겨놨다 하고 그걸 먹기도 하고 그걸 쟁취한 놈이 막 깔깔대고 웃고 그러면서 다른 애가 그걸 뺏어오면 그렇게 만들어야 걔네들이 생명이 길다.
그래서 원숭이를 요즘 그렇게 훈련시킨다. 그 얘기를 왜 하냐면 고난이 없는 시대, 고통이 없고 어려움이 없이 큰 사람들이 세상이라는 게 그렇게 어려움이 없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아이들에게 입 벌려서 모든 걸 다 먹여주고 다 서포트해주고 다 가르쳐주니까 얘네들이 어느 순간에 인생을 살다가 왜 쉽게 그렇게 무너지고 사람관계에서 깨지느냐 하면 몸소 그런 것들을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는 목회를 하면서 영성, 지성, 여러 가지 심성, 저는 특별히 체력 이런 얘기를 하다가 요즘 하나 더 바로 이번에 깨달은 게 뭐냐면 사회성이었어요. 사람들이 사회성에서 무너지더라. 사회에 나가서 타인과의 연합적인 또는 타인과의 생활을 하면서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군중 속의 고독을 느껴서 자살을 하고 하다못해 자기가 속해 있는 소그룹에서도 감당을 못해서 탈이탈하고 뭐 그런 거잖아요. 사회성이 참 중요하구나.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을 이번에 느꼈고요. 또 하나는 이 말이 통하는 교사의 맨 끝에 보면 제가 오늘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 포도나무 얘기가 나와요. 포도나무. 예를 들면 뭐 포도가 뭐 예를 들면 포도에서 한 나무에서 예를 들어 30송이를 타는 포도나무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최근에 어떤 포도나무는 한 나무에서 3,000송이를 딸 수 있는 포도나무가 있다면 그 원인이 뭘까를 분석해 보니까 이 포도나무 주인은 절대로 포도나무 근처에 물을 주지 않고 어떻게 한다? 2m 떨어진 곳에 물을 주더래요. 그러니까 포도나무가 햇빛이 쨍쨍했는데 너무너무 목마르니까 자기 스스로 잔가지를 내가지고 물을 끌어오는 거예요. 물을 끌어다가 자기 양분이 만들어져서 열매를 맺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주로 나무 밑에다 물을 주잖아요. 근데 그렇게 주지 않고 포도나무처럼 좀 떨어진 곳에 물을 줘서 이 나무가 생물들도 자체적으로 열매를 맺고 살아남기 위해서 잔가지를 내가지고 끌어오게 하는 거예요. 지난주인가요? 지지난주에 <laughs> 밤나무를 너무 가까이 심은 것 같아가지고 남궁 기사 오늘 지금 밤 너무 급해서 체해가지고 누워있다고 못 온다고 연락 왔던데 웃을 일이 아닌데 사람이 체했다는데 왜 웃어. 근데 남궁 기사님한테 제가 아이고 저기 밤나무 옮겨 심어야 되니까 호미가지고 좀 파라고 했더니 열심히 팠어요.
근데 파다 보니까 진짜 한 1시간 혼자 팠는데 긁어낸 거죠. 나무가 안 흔들려. 어떻게 된 게? 그래서 가만히 제가 도와줘서 둘이 같이 팠거든요. 야, 2년 만에 이 밤나무가 뿌리를 얼마나 깊게 내렸는지 몰라요. 특히 바위가 있잖아요. 바위 밑에 뿌리를 깊게 넣은 거예요. 비바람에 넘어지지 않으려고 뿌리가 깊다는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것을 느꼈거든요. 살아가면서 우리가 환난이라는 단어가 결코 나쁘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환난, 고난, 어려움, 이 단어를 믿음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이 더욱 하나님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 같아요. 다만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이 예방과 치유의 관계에서 지성이라는 단어를 주셨고 지력이라는 단어를 주셨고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뭐든지 다 겪으면 교통사고도 겪어야 됩니까? 그게 아니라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성령은 우리를 예방케 하시고 성령은 우리를 교육시키시고 성령은 우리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성령은 영안을 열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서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성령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것을 대신 간구하시면서 끌어가 주시기 때문에 더더욱 예수를 믿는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의지하지 않으면 자꾸 당하고 겪고 어려움을 체험하고 실망하고 실패하고 그런 단어가 얼마나 무겁고 아파요. 그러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성령 하나님 앞에서 성령님 하나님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 저는 그래서 이 책에서 소통이라는 단어를 말하는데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는 건 지식 갖고 하는 게 아니라 믿음 안에 사는 사람은 성령이 우리를 소통케 하세요. 기도로 소통케 하시죠. 협력하여 그래서 도고와 기도로 간구하게 하신 것처럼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는 자들이 우리가 미처 생각지 않는 것도 생각나게 하시니까 성령이시라 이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가 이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코로나 시대에 정말 코로나 시대를 코로나를 만난 교회들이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저는 답을 알아요. 더더욱 성령을 의지하는 교회가 될 때 코로나라는 이 현실을 이길 수 있어요. 자꾸 현실적으로 감염, 오염, 전파, 전염 이런 거에만 몰두하지 말고 개개인이 성령을 의지하며 나가면 죄악을 피하고 죄악된 무리를 피하고 죄악의 자리를 피하고 군중 속으로 가지 않고 사회 속에 있는 다른 문화로 가지 않고 하나님께로 가는데 왜 오염되겠어요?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답게 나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코로나를 만난 시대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정녕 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이 충만해져 할 때 이길 수가 있어요. 성령을 의지할 때 이길 수 있어요. 너무 단순한 원리인 것 같은데 그 단순함은 코로나를 만났을 때가 아니라 전쟁을 만났을 때도 그랬고, 엘리야 시대 때 기근을 만났을 때도 그랬고, 전염병을 만났을 때도 그랬어요. 그럴 때일수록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는 자들이 이겼다. 코로나를 만난 시대에 어떻게 이깁니까? 소통은 성령 안에서 소통을 하여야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린 거예요. 전국에서 씨감자가 왔어요. 목사님, 그 감자 해보는데, 전 요즘 여러 가지를 그냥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물어요. 그리고 공부를 하고 있어요. 월요일 밤에 여기 한 10여 명의 학생들과 함께 이야기를 하다가 여러 가지 이야기하다 갑자기 무슨 이야기로 마무리를 졌냐면 산삼 이야기로 <laughs> 마무리를 했어요. 맞나요? 남목사님 들었나요? 산삼 이야기? 못 들었나요? 거기 있는 전위에 있는 박종희 목사님이 자기가 산삼을 120그루를 캤대요. 이분은 강원도 사람이거든요. 자기 눈에는 산삼이 보인대. 그러니까 목사님은 또 대단한 사람이에요. 산삼이 신라호텔 같은 데서는 갖다 놓으면 일본 사람들이 와가지고 5천만 원도 사가고 어떤 거는 뭐 1억이도 사간대요. 연수에 따라서. 그리고 딱 보면 산삼이 5가지 잎으로 딱 일자로 돼가지고 빨간 열매 있는 게 그게 뭐 이렇게 뭐 장사 말고 진짜 산삼을 딱 보면 이거 가지고 나가면 산삼이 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바로 눈앞에 있어도 산삼을 못 보고, 어떤 사람은 돌멩이에 떨어져도 싹 나무 밑에 보면 산삼이 보인다는 거예요. 자기가 120개의 산삼을 캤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이상원 목사님이라고 가장 같이 다니는 분이, 목사님 나 좀 데리고 다니면서 산삼 캐서 그분이 따라다니면서 산삼을 캐러 다녔대요. 근데 산삼은 주로 어디에 있냐 그랬더니 이런 침엽수, 이런 소나무 이런 거에는 없고, 활엽수 중에 꼭 물가가 있는 곳에서 5m 정도 떨어진 곳에 새들이 그 배설물 아닙니까? 와가지고 물을 마시고 이 산삼이 열이 많아가지고 새들이 그걸 먹으면 오래 가다 우리가 설사를 하는 거래요. 가다가 못 견뎌가지고 배설물을 뿌린 곳에 뿌리를 내려서 자란 게 산삼인데 무릎까지 오지도 않잖아요. 딱 보면 열매가 보인대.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한 번은 한 분이 너무너무 산삼을 필요로 하는 암 환자가 있었대. 그래서 그 사람이 꼭 산삼을 갖다가 좀 이렇게 먹고 싶다고, 그래서 기력을 찾고 싶다 그래서 알았다 그래가지고 세 사람이 산삼을 캐는데 한 여자분이 자기 산삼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싶다 그러면서 지금처럼 코로나로 마스크를 쓰지 않는 시대인데 이 여자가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푹 쓰고 저는 그냥 따라하면서 어떤가 막 따라가면서 볼기에 걸고 따라오더래. 그 세 사람이 다 가가지고 저 강원도 쪽에 깊은 산에 들어가서 이렇게 물 흐르는 데에서 저 이렇게 저렇게 다니다가 하나를 발견했답니다. 꽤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산삼은 이게 우리처럼 이렇게 밤나무 하듯이 이렇게 딱딱한 흙이 아니라 손으로도 그 흙이요 이렇게 이렇게 훅 하면은 파헤쳐진대요. 산삼의 뿌리가 꼭 이렇게 더덕해듯이 손으로 이렇게 해도 하셔서 얼른 정말 손바닥만한 걸 다 이게 산삼이라고 보기에도 너무 좋죠 그랬더니 그 여자분이 어머 이게 산삼이었더니 마스크를 쑥 벌더니 먹어버렸대. 그 여자는요, 그 여자가 암 환자야. 돈이 없어. 근데 사람들이 이 산삼을 먹으면 난다는 말을 듣고 따라온 거야. 그리고 정말 산삼을 캐자마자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걸 그냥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나름대로 오래 살았대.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자기 말에는 예를 들면 시한부 인생이었는데 몇 년을 더 많이 오래 살았어요. 그래서 그 덕분에 그냥 그 마음에 에휴 잘 먹었다 그러고 놔뒀지만 그게 시가로 따지면 5천만 원쯤 되는 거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삼장사들은 절대 꺼내고 장사 안 한다는데요. 유리병에 넣어놓고 먹어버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확 열어 먹으면 어떻게 할 수가 없대. 그냥 뭐 등쳐가지고 빼낼 수도 없고 먹어버린대요. 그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서로 모여있던 목사님들이 다 삼 캐러 가야 된다고, 산삼 캐러 가야 된다고. 갑자기 이제 등산을 갔는데 다 나무띠가 들더니 삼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래요. 산에 갈 때마다 다 해서 산길로 가지 말고 길가 아닌 곳에 보면 산삼이 있답니다. 그 얘기를 하니까 서로 온통 산삼을 찾아보는 거예요. 왜 말씀인지 아세요? 저 또한 그랬어요. 야, 이게 산삼을 그냥 공짜로 산에 있으니까 눈을 열고 이렇게 생긴 건데, 그래서 계속해서 카톡이 뭐 나오냐면 그 사람한테 이거 산삼 아니야 라고 올라오는 카톡이 많았어요. 보니까 그거는 그냥 일반 나무 열매인데 빨간 열매 보면 다 산삼이지 않을까 했더니 그분이 박종희 목사님 웃으면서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우리 눈에 복음이 보여야 돼요.
제가 그때 순간적으로 아, 산삼 캐러 가고 싶고 이참에 나도 한번 눈을 열어서 심마니처럼 산삼 한번 찾아볼까? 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속에 우리가 나도 모르게 그런 복음의 갈망이 있었던 때가 있었죠. 지금도 그래야 되는 것을 성령이 말씀하세요. 그래서 심마니들이 바구니 들고 산에 가서 산삼 하나 찾으러 다니는데 어떨 때는 1년이 걸린답니다. 1년 동안에 아무것도 못 잡고 내려오는 그 시간에 가족들은 굶고 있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요행을 따라가는 거예요. 오히려 규칙적으로 일을 하고 규칙적인 맡겨진 일을 감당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잖아요. 우리가 우리도 모르게 그런 곳에 빠질 때가 많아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자꾸 깨닫게 하세요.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생각을 하게 만드시고, 요즘처럼 가짜가 많은 시대에 무엇이 진짜인지 깨달을 수 있는 지성이 필요하고 지력이 필요한 시대인 것 같아요. 무엇이 가짜고 무엇이 진짜인지 알지 못하는 시대 속에서 진리를 깨닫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환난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성경은 진리인데 환난 속에서 뭐해라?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왜 즐거워하느냐? 환난은 우리에게 내가 갖지 못했던 맷집, 인내를 갖게 하고, 이 인내가 한 번이 아니라 연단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결국 소망을 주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숭이에게도 먹잇거리를 숨겨놔야 그 원숭이가 생각하며 먹을 것을 찾듯이, 포도나무가 물을 땡볕 속에서 목마른 포도나무가 2m 떨어진 곳에 스스로 잔뿌리를 내서 물을 끌어오듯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맹하게 멍하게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는 모습을 하나님은 한탄하실 수 있어요. 우리에게 좀 더 도전적이고 우리에게 조금 더 무거운 십자가 지고 싶지 않지만 자기를 부인하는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시다. 때로는 이렇게도 해보고 때로는 저렇게도 해보면서 때로는 연구도 해보고 실험도 해보고 때로는 도전도 해보고 노력하면서 다음 단계를 기대하면서 나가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다른 기회를 주시겠죠. 어차피 코로나19를 똑같이 겪으면서 어떻게 이겨야 될 것이냐 생각하게 되지 않을까요?
오늘 저는 로마서 5장을 보면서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무기가 있어요. 믿음이라는 무기입니다. 믿음. 여러분, 믿음으로 구하세요. 믿음으로 구하세요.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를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2020년에 기도드린 걸 2020년 12월 안에 응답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2025년이든 30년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분명히 하나님은요, 시건치 아니하시면서 잊지 않으세요. 먼 훗날 간증이라는 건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되돌아보면 나중에 보니까 내가 10대 때 기도하고 20대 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것을 50, 60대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일 수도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아니, 내 다음 세대, 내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그 응답을 통하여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일 수도 있어요. 그게 연단이라는 단어예요. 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무기를 가지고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구해야 될 때예요. 믿음으로 구해야 돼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간절하게 어떤 것 하나라도 자기 스스로 포기하지 말고, 어떤 것 하나라도 그냥 넘어가지 말고 내 마음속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이루실 수 있도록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가정을 통하여, 우리 자녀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라는 소망을 품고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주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믿음 주신 것을 축복으로 누리는 자녀들에게 기뻐 여겨주실 것입니다. 많이 구하십시오. 요즘 많이 구하시나요? 하나님께 많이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스스로 여기 그 이영순 권사님한테 해서 내일 새벽에 권사님 교회 나오세요. 새벽에 같이 기도합시다 했더니 그분께서 내일 새벽에 나가야겠다고. 힘들어도 내가 구해야겠다고 작심하면 그 시간 되돌려지진 않지만 하나님께 구해진 것은 하나님께 쌓이는 거예요. 하여튼 피곤하지만 그때 그 시간에 하나님께 간구한 것은 하나님이 들으시고 허락하시며 응답하여 주실 거라는 그것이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나 자신도 목회자로서 때로는 피곤하니까 더 잘 수 있잖아요. 아니, 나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 시간을 놓치면, 믿음으로 구해야 될 때 믿음 생활을 하지 않으면 내 자신이 많이 구하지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에게 요구하신 하나님은 믿음으로 구하기를 원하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 소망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것을 잊지 맙시다.
할렐루야. 오늘 저녁에 꼭 그 말씀을 나누고 싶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데는 어떨지 몰라도 코로나를 만난 성도, 코로나를 만난 교회, 코로나라는 단어 앞에 무너지는 사회, 이럴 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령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령 안에서의 무시로 성령 안에서의 기도, 그 믿음을 하나님 원하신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